안녕하세요, 최승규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열한 시쯤 됐습니다. 아, 그다시피 이렇게 흰머리인데 검은머리가 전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새로 발몽했다. 근데 이걸 믿는 사람이 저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검은 천을 깔고 흰머리가 얼마나 탈모가 되는지 마른 머리를 손톱으로 감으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영상에서 나타날 겁니다. 제 머리숱이 아마 벌거낼 거예요. 손톱으로 긁어내서. 이 정도 하면은 몇 분이나 됐나? 일 분 정도, 일 분 정도 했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빠졌습니다. 조금 머리카락처럼 긴 거 하나도 없죠? 안 보입니다. 화상 화면을 좀 키면 켜지나? 이게 반대로 정면으로 촬영을 해서 화, 화면이 안 켜지, 커지질 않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됐죠. 보이십니까? 흰머리가 하나라도 있습니까? 그러니까 뭐 한 일 센티미터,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흰머리. 저는 지금 안 보입니다, 화면이. 예. 동영상에선 보이겠죠. 자, 이것을 이 하얀 종이에다가 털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을 요 천을, 검은 천을 들고 밑에다 넣습니다. 뭐 마술 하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놨습니다. 이제 겹쳐 놨습니다. 이렇게 겹쳐 놨잖아요. 이제 이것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
보이죠? 어, 잘 안 보이면 조금 더 기울일까요? 화면을. 자, 이러면 좀 더 보이겠죠? 이것을 어디 뒤로 놓으면 되나? 어, 뒤로 놓으면 잘 보이네요. 자, 이것을 이렇게 놓고 여기에 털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텁니다. 천이라 털어질라는지 모르겠네요. 처음 시도해보는 거예요. 뭐 예행해서 없습니다. 그냥 하는 겁니다. 어, 다 떨어졌어요. 일단 여기는 거의 이제 비듬 없죠. 비듬도 거의 없죠. 예. 이 많이 이 흰머리, 저 흰 종이로 이게 이제 떨어졌는데, 흰 종이로 한번 보실까요? 이렇습니다. 저는 안 보이겠습니다. 바짝 보, 보여드리는 거죠. 자, 이게 모두 어떤 색입니까? 검은색이죠. 아까 이 천에서는, 검은 천에서는 하나도 안 보이더니 이렇게 엄청나게 흰머리가, 검은 머리가 탈모했습니다. 제 머리를 보면은 거의 흰머리인데 흰머리 한 올도 탈모가 안 됩니다. 한 개도 탈모가 안 되고 검은 머리만 이렇게 엄청나게 탈모가 됐다. 이것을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. 손으로 해야 되겠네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모아서 가운데로 모아놓고 모아놨죠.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서 좀 띄어놔야 되겠죠. 예. 제 머리를 여기서 여기서 아무 데서나죠. 뭐 상관없습니다만은 오른쪽에서 하나 뽑을까요? 예. 뽑았습니다. 보이죠? 바짝 보일까요? 바짝 보면은 이렇습니다. 이건 다 검은 머리입니다. 흰 머리입니까? 전부 흰 머리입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탈모된 머리보다 훨씬 깁니다.
똑같이 삭발을 했는데 사월 십일 날 했거든요. 똑같이 했는데 흰머리는 이렇게 길었어요. 근데 검은 머리, 그 머리 지금 강제로 손톱으로 감아서 탈모된 머리는 이거보다 훨씬 짧습니다. 물론 같은 것도 약간 있긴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에요. 자, 이걸 여기다 놓습니다. 이 부분에 놓고 비교해 보십시오. 보입니까? 예. 어디로 놨지? 놓고도 내가 하얀 머리는 잘 안 보여. 여기 있네요. 여기 있습니다. 요거 흰머리, 요거 내가 지금 강제로 뽑은 거죠. 예. 이겁니다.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그쪽에서는 잘 안 보일란지 몰라요. 이것을 전지불을 비춰보면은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. 전지를 가지고 와서 불을 비춰보겠습니다. 자, 놓고 이렇게 놓고 전지를 붙일 겁니다. 자, 보면은 저 모근이 흰머리는 훨씬 깁니다. 모근은 훨씬 길고 이 검은 머리는 모근이 다 짧아요. 그러니까 모근이 깊이 박혀 있으니까 흰머리는 머리를 박박 긁어도 손톱으로 긁어도 안 빠지는 게예요. 야채에 박힌 검은 머리만 탈모된다. 자연적으로. 그러니까 아예 탈모가 안 되는 겁니다. 이게 검은 머리는 전부 다 새로 발모한 겁니다. 이것이 최소한도 백 개는 될 겁니다. 제가 이제 헤아려 가지고 동영상은 중지하고 헤아려 보겠습니다. 탈모 숫자를 세어봤습니다. 셌더니 이렇습니다. 오십, 백, 스물한 개. 그리고 제 머리에 뽑아놓은 건 여기 있습니다. 요겁니다. 여기 뭐 잘 안 보이죠? 흰머리라. 검은 머리만 백스물한 개가 탈모됐는데 모두 어, 흰머리는 아예 한 올도 없습니다. 이렇게 에, 탈모가 기존 머리는 하나도 안 된다. 새로 발모된 것만 탈모가 된다. 그런데 이 나이에 새로 발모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그 신기합니까? 팔십 넘은 사람이 이렇게 흰머리는 하나 있지만 다 흰머리인데 자연 탈모가 아예 안 되고 이렇게 검은 머리만 탈모가 되는데 조금 들여다봤더니 모근의 차이가 있더라. 모근의 깊이가 다르더라. 예. 머릿속에 박힌 모근의 깊이가 여기 깊이 박혔어요. 흰머리는. 새로 난 발모된 검은 머리는 모근이 일 밀리미터도 안 됩니다. 이건 이 밀리미터가 넘습니다. 이런 차이가 있다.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을 누가 믿겠느냐. 세상에 저는 세계적인 그 지도자분들이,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은 대머리가 아니잖아요. 요즘 그 정상 외교를 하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은 대머리잖아요. 푸틴 대통령도 대머리죠. 중국 시진핑, 시진핑 주석인가요? 그분은 대머리가 아니죠. 대머리 아닌 사람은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하고 시진핑밖에 없는 것 같더라. 세계적인 지도자들 누구나 다 대머리더라. 그러면 그분들이 나처럼 이렇게 새로 발모가 된다면은 그분도 다 나, 내 나이밖에 안 된 사람들이잖아요. 이 아랫사람들이잖아요. 발모가 된다면은 이것이 과연 이 물질의 가치가 어느 정도겠느냐를 생각하는 것입니다. 저는 그러나 이거를 상업화해서 내가 돈을 벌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다만 지금 생활하는 그대로 하면서 취미 삼아서 연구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